영월 지역의 전문 예술인의 문화예술교류 활동과 장애 예술인의 예술적 성장 및 동시대 예술가로서의 확장을 도모하고 예술 활성화를 위해 2023년 전문예술인 창제작 협력지원 사업을 시작합니다. 사업 기간은 2023년 4월부터 2023년 12월까지이며 지원 범위는 시각 부분인 공예, 사진, 회화, 조각, 영상 등 전시 활동과 공연 부분의 음악, 연극, 전통, 다원예술, 일반예술, 뮤지컬, 아동극, 인형극 등 무대에서 진행하는 형태의 예술 공연으로 영월을 근거지로 활동하는 전문예술인 및 전문예술단체가 지원 가능합니다. 사업 대상은 2023년 4월부터 12월까지 공연 또는 전시가 가능한 작품으로 한 개 단체 또는 개인이 한 개 분야만 지원 가능합니다. 접수 방법은 이메일로 가능하며 영월문화관광재단에서 문의 가능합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영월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